성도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죠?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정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편 백사 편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감탄합니다. 여호와여, 당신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또 시편 사십 편 오 절에서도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당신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당신의 생각도 많아서 누구도 당신과 견줄 수가 없나이다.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도대체 다윗은 얼마나 많은 기적을 평소 체험했길래 이렇게 감탄하고 있습니까? 일개 목동을 나라의 왕으로 만들어 주셔서 그렇습니까? 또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목동을 왕으로 만들어 주시고 손대는 것마다 다 성공하게 하셨으니까 신기해 할 만도 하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다윗은 칠십 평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기적을 경험했을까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모세는 자기 눈앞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모습을 봤지 않습니까? 여호수아는 넘쳐 흐르던 강물이 다 말라버리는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또 사무엘 때는 보니까 사무엘이 부르짖으니까 마른 하늘에서 천둥이 쳤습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놀라웠던지 블레셋 군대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전부 다 기적이죠. 그렇다면 다윗이 경험한 기적은 어떤 거가 있습니까? 사자 수염을 잡고 때려 죽인 거? 물맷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린 거? 깜짝 놀랄 만하지만 초자연적인 기적과는 거리가 멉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면 우연이지요, 이렇게 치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의 삶에는 기적이 넘친 것이 아니라 언제나 벼랑 끝이었습니다. 사자와 직접 맞상대해서 싸워야 했습니다. 골리앗과 맞서서 그 칼 앞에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닐 때에도 읽으면 아슬아슬한 스릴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어디 한두 번입니까? 기적이 아니라 가까스로 위험을 모면하고 또 모면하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더욱이 다윗은 하나님을 직접 만난 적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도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성전 짓는 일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이 엄청난 사업을 놓고 하나님과 직접 대화한 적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나단 선지자와 이 일을 의논합니다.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성전을 세울 사람은 네가 아니다. 네 아들이 할 것이다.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대답을 주셨습니다. 그 아들 솔로몬의 경우는 꿈에라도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널 뭘 주고 물어보셨지 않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만난 적도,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도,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적도 없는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관해서 이토록 감탄하고 또 감격할 수가 있었을까요? 다윗에게는 기적이 없어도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았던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 하나님께서 구태여 기적을 일으키시거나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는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에서 하나님의 모습과 하나님의 손길을 보고 있었기 때문이죠. 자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섬세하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자신을 자상하게 돌보시는지 계속해서 알고 체험하고 있었던 것이죠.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보통분이 아니셨습니다. 분명히 빛으로 옷을 입으시고 하늘을 백드롭으로 펼쳐놓으시고 그 앞에 보좌를 펼쳐 앉아 계시는 분이십니다. 바람과 번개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산과 골짜기, 바다와 샘이 하나님의 디자인에 따라서 올라가고 내려갔습니다. 꼭 필요한 곳에 물을 공급하고 온 땅을 집어삼킬 듯한 파도도 하나님의 명령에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밤낮을 정해서 모든 동물들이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자부터 공중의 새들까지 모든 짐승이 하나님을 향해서 먹을 것 주시라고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하나 소홀하게 여기지 않으시고 들에 깊이 숨어있는 들염소까지 먹일 것을 주셨습니다. 마실 것을 마시게 해주셨습니다. 온 땅에 있는 동물들과 식물들을 만족하게 해주셨습니다. 다윗은 어릴 때부터 오랜 세월을 들판과 광야에서 보냈습니다. 그 중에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본 것이지요. 또 그 험한 환경 가운데서 자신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했습니다. 어째 감탄이 절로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다윗에게 어떤 기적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며 시를 마무리하지 않습니까? 삼십사 절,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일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신자들은 기적을 바라지 않습니다. 지금으로 충분합니다. 하루하루 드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눕니다. 그리고 편히 잠들 수 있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느끼며 감사하고 찬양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